아니 근데 사실 이게 80년대 초반이면은 이게 보디빌딩이라는 그것조차도 뭔지가 조금 약간.
그때는 육체미라고 불렀죠.
맞아요.
육체미.
육체미, 육체미.
가끔 그 건물 가다 보면은 건물에 육체미 체육관,
예, 육체미. <laughs> 육체미 체육관.
네.
예, 예, 육체미 체육관이라고 그랬죠.
예.
그리고 제가 예전 그런 영상들을 보면 80년대에도 헬스장이 있기는 한데 지금은 뭐 다양한 기구가 있는데 그때는 한정된 기구로만 운동을 하던 시기였잖아요.
있어요, 있어요.
그렇죠. 예전에는 이제 욕도장이 그 지하실에 있어가지고 이런 게 깔리지 않고 바닥, 그냥 흙,
네.
흙이요.
맨 땅, 예, 거기서 운동하고 그랬어요.
야.
저는 사실 예전에 제가 동네에서 다니던 체육관 관장님은 몸이 이렇게 배가 많이 나오시고 제가 딱 들어갔는데 제가 놀란 게 헬스장인데 옆에 친구분들 오셔가지고 소주 드시고 족발에다가 소주 드시면서 그거 런닝머신 뛰면 돼, 런닝머신 그러시더라고요.
<laughs> 예, 예. 그것은, 예, 예.
그래서
예전에는 거기서 체육관에서 담배 피고 바둑 뛰고
맞아요.
많이 많이 했어요, 많이.
고스톱 치고 그랬죠.
그리고 체육관에서 지금은 다 이렇게 옷을 다 입으셨는데 가끔 이제 상의 탈의하시고 운동 많이 하셨거든요, 예전에는요.
예.
예전에는.
그런 개념들이 없었죠.
예, 그냥
예전에.
지금은 그러면 큰일 나죠.
지금 이제 뭐 헬스장 문화가 이제 예전하고 많이 바뀌었지만.
그러면 큰일 나죠.
아니 근데 어떻게 보디빌딩을 시작하시게 된 겁니까?
아, 뭐 우연치 않게 썬데이 서울이라고 예전에 썬데이 서울.
어이구.
요즘도 나와요.
썬데이서.
요즘도 있더라고요.
요즘도 있습니까? 아, 예. 그때 그 잡지를 사서 봤는데 국가대표 5명이 엄청난 분들을 가진 분 5명이 나와가지고 정말 그때 보니까 뭐 까무러칠 뻔했죠. 그걸 보고 그냥 다음날 바로 가서 등록을 해서 직업 아닌 직업이 돼버렸습니다.
그러면 원래는 몸이 좀 왜소한 편이셨나요?
한 56kg, 55kg 그
아, 진짜요?
어우.
정도 나갔었다는 생각이 들어서.
아니 근데 이게 저 말씀하신 대로 보디빌딩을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시설이 그 당시에는 없었을 텐데요.
네, 네. 그래서 거의 헬스클럽이라는 것은 서울에 한 손에 꼽을 정도였으니까.
맞아요, 맞아요.
예.